대학원생 시절로 돌아간다면 네 분 중에 어떤 교수님의 랩실에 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이거 되게 controversial한 그런 이슈인데, 님 연구실에서 네, 같이 한번 연구해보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3년 3월부터 한양대학교 화학과의 조교수로 부임하게 된 이정효라고 합니다. 이렇게 화학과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유기화학을 전공으로 하고 있고요. 유기화학은 이제 탄소를 기반으로 하는 이제 유기화합물을 연구하는 학문인데요. 탄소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결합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러한 결합과 이런 반응을 통해서 유기화합물의 활성과 특성을 연구하는 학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제 활용적인 측면으로는 이제 유기화학이 뭐 산업, 의학, 그리고 공업에 이렇게 굉장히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분야이고, 저희 실생활을 조금 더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그런 기초 학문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유기 합성 방법론을 개발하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제 특히 유기 합성 방법론 중에서도 유기 반응을 효율적으로 일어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촉매 반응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탄소, 산소 결합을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자연계에 탄소, 산소 화합물이 포함된 그런 유기물들이 굉장히 많이 존재하고 있고, 이제 그 화합물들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활성을 띠거나 굉장히 중요한 의약품으로 쓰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분자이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탄소, 산소 결합이 여러 개가 포함되어 있는, 한 분자 내 여러 개가 포함되어 있는 폴리올 분자에서 탄소, 산소 결합을 선택적으로 제거하거나 선택적으로 modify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을, 촉매 방법론을 개발하는 그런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고, 그뿐만 아니고 그 촉매 반응의 원리와 그런 촉매 반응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메커니즘을 연구하는 것에 굉장히 관심을 두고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까지는 한국에서 이렇게 나왔고요. 대학교 때부터 이제 미국에 가서 이제 생활했었는데, 미국에서의 저의 그 좌충우돌 그런 스토리들이 많이 있어요. 특히 이제 그 중에서 좀 기억 남는 거는 제가 이제 미국에서 이제 처음 이제 첫 학기에 이제 교과서를 구매하러 미국 학교에 서점에 갔는데, 서점에서 그 계산을 하는 그 직원분께서 굉장히 약간 풍채가 좋으신 그런 아주머니셨는데, 이제 저를 보고 제가 조금 되게 왜소해 보였나 봐요. 그래가지고 막 저한테 초콜릿을 주시면서 뭐 좀 많이 먹고 운동을 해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되게 그때 진짜 엄청 상처도 받고 굉장히 좀 그러니까 저는 그냥 되게 typical한 몸을 가지고 있다 생각했는데, 이제 그때부터 되게 마음 먹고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제 그렇게 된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운동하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요. 특히 이제 축구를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리고 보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데, 저는 그 초등학교 때부터 계속 축구를 쭉 해왔어요. 물론 뭐 전문적으로 뭐 어떤 뭐 교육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축구가 저의 약간 인생에서의 가장 큰 취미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올해 1월에 축구하다가 그 아킬레스건이 완전히 파열이 되는 <laughs> 그런 사고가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올해 1월부터 지금까지 약 11개월 동안 축구를 못해서 몸이 엄청 근질근질한데, 이제 거의 이제 재활도 다 했고 회복을 해서 이제 조만간 또 축구 필드로 나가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학원생을 뽑아야 한다면 노력을 많이 하지만 재능은 없는 학생과 노력은 하지 않지만 재능이 타고난 학생 둘 중에.
아, 되게 좋은 질문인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노력을 많이 하지만 재능이 없는 학생이 아무래도 조금 더 나은 선택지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이제 그 이유가 이제 저는 뭐 유기화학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유기화학은 되게 물론 재능도 많이 필요하지만 그런 노력에 의해서 우연히 발견되는 그런 실험 결과들도 있고, 이렇게 굉장히 실험을 많이 노력을 해서 하다 보면은 재밌는 결과들이 많이 생기기 마련인데, 이게 과학이라는 게 항상 뭔가 생각한 대로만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재능이 있어서 뭔가 반응을 이렇게 설계하고 그대로 이렇게 하는 진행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좋겠지만, 그런 노력을 재능이 이길 수 없다. 약간 저는 유기화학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저는 노력을 선택하겠습니다.
오창호 교수님과 일주일에 5번 만나기 vs 한 달에 한 번 만나기.
아, <laughs> 저는 매일 보면 너무 좋긴 한데, 사실, 아, 오창호 교수님이 굉장히 약간 애주가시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술을 막, 좋아하지만, 오창호 교수님의 그 페이스를 맞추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 달에 한 번, 아쉽지만, 한 달에 한 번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공동 연구하는데 매번 실험 실수하시는 신승훈 교수님 vs 매번 계산 실수하시는 신승훈 교수님.
신승훈 교수님이 계산 실수를 하냐, 실험 실수를 하냐.
실험을 실수하신.
신승훈 교수님은 사실 굉장히 철저하신 분이라 <laughs> 절대 둘 다 실수하실 분 아니지만, 아무래도 신승훈 교수님의 백그라운드가 계산 쪽보다는 이제 실험 쪽에 있기 때문에 실험 실수를 덜 하지 않을까. 그래서 아마 계산 실수를 할 가능성이 조금 높지 않을까. 근데 둘 다 안 할 것 같긴 합니다. 네. <laughs> 네.
다음 질문은 조창규 교수님의 수업을 듣는 학생이라고 가정하신다면 월요일 9시에 1시간 동안 수업 듣기 vs 화요일 12시에 3시간 동안 수업 듣기.
저는 뭐 둘 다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예, 조창규 교수님 수업이라면 뭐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상관없이 다 이렇게 들어서 많이 배우고 싶습니다. 네. 근데 꼭 정해야 되는 건가요? <laughs> 근데 저 만약에 꼭 정해야 된다면 저는 더 많이 배울 수 있으니까 3시간 수업 들겠습니다. 예, 3시간 수업.
윤수원 교수님께 5시간 연강으로 유기화학 강의를 듣기 vs 윤수원 교수님께 1시간 동안 유기화학 강의를 하기.
제가 사실은 교수님께 어떻게 감히 가르치겠어요. 저는 윤성훈 교수님께 5시간 동안 유기화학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정효 교수님께서 대학원생 시절로 돌아간다면 네 분 중에 어떤 교수님의 랩실에 들어가고 싶으신가요?
이거 되게 controversial한 그런 이슈인데, 저는 그래도 저랑 좀 비슷한 연구하시는 신승훈 교수님 연구실에서 같이 한번 연구해보고 싶습니다. 네. 정말 올 한 해 공부하느라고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 모두 이제 대학 결과를 아마 기다리고 있거나 이렇게 뭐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모두 다 정말 원하는 대학과 그런 과에 입학하셔서 정말 즐거운 대학 생활 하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한 가지 그냥 바람으로는 저희 한양대학교 화학과에 오셔서 저희와 함께 미래를 그려가는 그런 학생들이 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